여러분, 장흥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네, 정남진 장흥 물축제도 있지만 저는 호남의 오 대 명산 중에 하나인 천관산이 가장 먼저 생각납니다. 용산면 동백림에 이어 오늘은 맑은 물 푸른 숲 고장의 자랑거리인 천관산 동백숲을 찾아왔습니다. 천관산 동백숲은 이십만 제곱미터에 십 년에서 많게는 이백 년 이상 된 동백나무 이만여 그루가 자생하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에서 이천이십일 년 방문해야 할 아름다운 명품 십이 선에 선정되었고 우리나라 최대 군락임을 인정받아 한국 기네스에 등재된 곳입니다. 여러분, 이 새소리 들리시나요? 맑고 고운 새소리를 듣고 있으니 답답했던 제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동백나무들이 만든 숲속길을 따라 내려가 보았는데요. 사방이 동백나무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조심조심 거닐면서 올라와 보니 천하제일 천관산 동백숲 노래비가 보입니다. 붉은 동백꽃과 초록빛깔 고운 잎의 근사함이 장관을 이루는 동백숲의 정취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당신만을 기다리겠습니다. 라는 동백꽃말처럼 이곳 천관산 동백숲은 지금도 늘 사랑하는 여러분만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코로나십구 시대의 비대면 여행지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이죠? 흥미진진 장흥의 봄꽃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흥이 시작되는 곳에 이영이었습니다.